켜. 어, 뒤에 카메라가 없으니까 엄청 편하네.
불편해서 탈 때?
어. 뭐 경운기야. 가자, 앞에 가.
음,
맞습니다. 죽살입니다. 간만에 간만에 바이크를 타는군요. 오늘은 꽃놀이 갑니다. 꽃놀이 벚꽃축제. 벚꽃 보러 어디 가냐면 연지못이라고 하십니까? 거기에 갑니다. 오늘도 재밌게 마서
차가 많아 보이는데?
많지? 꽃놀이 다 갈까 이거.
오, 나 유채꽃.
어, 요 강서구에는 또 요 유채꽃밭 있습니다. 다 잘랐는데 또 하나 보네요. 어, 바람막이 안 입었으면 추웠겠다.
그치.
어,
이럴 때 입어야지.
어. 날씨가 좋진 않네. 꾸리꾸리하게 그렇네.
사,
어. 아이, 날개 소리 부담스럽네.
<laughs>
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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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닥.
내가 말하는 주유소 어딘지 알지?
어, 요 가다 보면 있잖아, 오른쪽에.
맞아.
뭐 아무 데나 들어가면 되지.
응. 라이더.
뭐 인사를 했는데 안 받아주노?
한 명은 했어.
안 받아. 시원하게 지기 전에.
<laughs> 자긴 기름 있어?
어.
으차. 에이, 가방 안에 있는데.
뭐시 일로 와. 내가 꺼내줄게.
카드. 들고 있어봐.
어. 가.
응. 주유구.
왼쪽으로 가자. 와, 땅 쓰는데.
응,
어, 좀 더운데.
응, 맞아.
오늘 가겠노?
응, 라이더.
큰일이구만. 아까 가들인가? 아니네.
아니야.
맞네.
오, 많다. 아,
아, 시원하다.
그치.
아, 또 신호발 더럽네.
그렇네, 오늘 계속. 가자. 비 온다.
두 대인데?
그러게.
하야부사인가? 하야부사인데? 야부사. 흑부사, 백부사 커플이네.
응. 좋았어.
뭐시?
차가 없잖아.
앞에 차이래.
하하.
들어와.
응.
다시. 다시 들어와야 된다.
야. 어디로 들어가?
계속 와. 저 좌회전 안 가네. 빨리 오세요.
뒤에 있어.
앞에 왔어.
야, 야, 라이더 많다.
트럭이 계속 뭐래 싸는데.
응, 따봉 해주네.
어. 천천히.
어, 라이더.
왼쪽.
저 뒤에 오토바이들이 우리를 안 제끼네.
그러니까 따라오는 것 같은데.
차차차차차. 정신을 못 차리네. 뭐, 돌비 맞았어?
아니? 아, 쉴드 닫는 소리.
네, 음, <laughs>
이제 우리 너무 느리니까 가네.
응.
양쪽에서 막았어요.
아, 너무 웃겨. <laughs> 위험하다 판단했나 보다.
그렇지. 자기가 왼쪽에 가야지.
응. 아, 저 사람이 가나 싶어갖고. 뭐하노, 저 사고 나겠다, 저러다가.
우리도 오른쪽 갔다 가자. 이 차 너무 느리네. 아반떼n 좀 와저라 왔다 갔다.
정말 집 지나친 거 아니야? <laughs> 음,
왼쪽. 하야부사 팀 저기 편의점에서 쉬네.
아, 그래?
어. 어, 저 땅이 썩었구만.
무슨 신호등이 이래 많노?
그러니까 짜증난다. 개파이네 차들.
<laughs> 너무 웃긴다.
일로 와.
으, 냄새.
뭔 냄새고 이거.
으,
에이.
손이 저릿저릿하다. 진동 때문에.
생각보다 오래 탔어. 한 시간 넘었으니까.
다 갔네. 이십 분 남았다.
어, 차가 없으면 금방인데.
그치.
어린이 보호구역인데 육십 킬로미터네.
아, 진짜?
어,
차가 많아서 그런가?
몰라.
원래 육십 킬로미터를 속도를 못 내나?
와, 애매한 오륙십 킬로미터로 이렇게 계속 가네.
응. 여기는 뭐 하는 데지?
뭐, 아, 그래?
라이더 카페다. 응.
피트인.
음.
알아서 뭐 들릴 수 있겠는데.
<laughs> 손목으로 바람이 솔솔 들어오니 좋네.
나는 왜 이렇게 없노?
좋은 게 맞아. <laughs> 근데 바람막이 안 입었으면 쌀쌀했을 것 같아.
어, 어. 우측으로 붙어야 되네. 내비가. 이것도 우측, 어, 우측.
일로.
차들 따라갔어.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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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일로 걸어왔으면 안 됐었나? <laughs> 어, 이 벚꽃길이 있었네?
어디?
저 뒤쪽에.
그거 갈 걸 그랬나?
<laughs> 아니야, 수양벚꽃 볼 거야.
다들 뭐 구경하면서 가는갑다.
그러게.
메타세콰이어 털이 다 빠졌네.
<laughs> 이파리가 이제 자라야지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아마 차도 안 비지.
<laughs>
땡겨서 오른쪽 들어가. 또 땡겨. 왼쪽.
응, 라이더 하나 온다, 이.
할리라이더.
응,
그 커브도 아니구만은 무슨 그 커브랄까?
커브야. 라이더.
급하게 커브가 있어서 그런가?
<laughs>
벚꽃이 없다, 여도.
암산하구만. 아, 아쉽네. 가는 길이.
어.
라이더다. 라이더. 물, 물.
볼라이더들이네.
응.
왼쪽.
아차. 내가 일로 가도 되나? 화물차용인데?
상관없어.
<laughs>
아, 이거 벚꽃 폈으면 이뻤을 낀데.
그니까. 아쉽다.
창녕이네, 이제.
맞아요. 후면, 후면. 뭐야.
괜찮아. 우리 팔십도 안 달리고 있었어.
<laughs>
평균 오륙십이었다.
어, 요런 데 있구나.
이런데 딱 걸리기 좋네.
응.
어, 손이 진짜 찌릿찌릿하게 걸었네.
응.
점점 벚꽃이 좀 많아지네.
맞아. 왜, 왜, 왜? 신호가 있어? 무슨 커브길을 신호로 만들어 놓고 날.
그러니까 위험하지.
어, 이 길도 기억난다. 아, 맞네. 이거 우리 그때 만년교 갔다 오는 그 길이네.
어디?
만년교. 지금 가는 곳.
그래, 그래. 너무 오래됐지?
응.
연은 좀 많이 폈네, 또.
그러네.
색깔이 근데 조금 허옇네, 야들은.
핑크빛이네.
오른쪽 차선 쓰자, 우리도.
응?
신호.
신호. 아이?
와, 딱 공기 좋네. 물 먹고 싶다.
맞지? 내가 싸고자 했지?
그거 가면 있을 거야. 없으면 거기 있는 물이 호수 물이라도 먹겠다.
<laughs> 병 걸린다.
어, 양상 택시가 왔네.
어. 벚꽃이 많네요, 길에.
천지네, 여기는.
어. 연지못으로 왔네.
연, 아, 연지못 갈 거야.
어.
아, 여기구나. 오른쪽.
어, 와, 씨. 한 시간 오십오 분 걸렸네, 우리.
아, 진짜?
어.
왜지?
어, 씨.
어디 쉬- 쉬었다 왔어? <laughs> 말, 말도 안 해주고. <laughs> 급했네.
어. 들어가면 안 될 것 같더라.
응.
어, 허리.
근데 이거 나중에 뒤로 차 빼는 것도 일이겠는데? 차가 많아갖고.
내가 밀어줄게. 내 빼는 건 문제가 안 돼. 이 차가 내 차 박을까봐 문제다.
아, 우리 가기 전에 안 간다지.